자, 안지완 씨는요, 육 년간 트로트 아이돌 그룹 전국구의 메인 보컬로 활동을 했습니다. 하지만 제대로 돈도 받지 못하고 생활고에 시달렸고 결국 팀은 해체가 됐습니다. 인생이 실패했다는 생각에 수면제와 안정제 없이는 버틸 수 없는 삶을 살다 군대에 갔습니다. 첫 번째 휴가를 나왔을 때 안지완 씨는 아버지의 인생 얘기를 듣게 됐습니다. 아버지는 판소리 인간 문화재시던 할머니의 뒤를 이어서 판소리를 하고 싶어 하셨습니다. 그런데 집안의 극심한 반대로 아버지는 판소리를 할 수 없었고 꿈을 잃은 아버지는 평생 술을 드시며 방황하셨습니다. 지완 씨는 술에 취해서 거리에서나 집에서 판소리를 하던 아버지가 미웠습니다. 그런데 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아버지가 왜 그리도 방황을 했는지 알게 됐습니다. 아버지는 힘들어도 꿈을 버리지 말고 한 발 한 발 걸어가라면서 우리 아들이 꿈을 향해 살아가는데 나도 나쁜 술 그만 마시고 새 삶을 살아보겠다고 하셨습니다.
음, 맞아.
아버지의 못다 이룬 꿈과 자신의 꿈을 위해 안지완 씨는 이 무대에 도전했고 패자 부활전을 거쳐서 다시 일 승에 도전합니다. 자, 그럼 노래 먼저 들어보죠.
바람처럼 물처럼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.
새로운 일 승이 탄생했습니다. 안지완 씨.
불과 삼천여 표 차이로 장도연 군을 이기고.
네, 안지완 씨가 부를 곡 장민호의 연리지입니다.
살아도 같이 살아요. 죽어도 같이 죽어요. 끝내 이렇게 만나게 될걸. 왜 우리 먼 길 돌았나요? 엇갈린 슬픈 운명 세찬 비바람 불고 또 불어도 세월에 등기된 채 정을 나누며 이렇게 한자리에 서 있던 우리 힘들면 내게 기대어 눈물을 내게 쏟아요.
꼭 잡은 두 손을 놓치지 말아요. 우리의 사랑 열리지. 엇갈린 슬픈 운명 세찬 비바람 불고 또 불어도 세월에 등기된 채 정을 나누며 이렇게 한자리에 서 있던 우리 힘들면 내게 기대어 눈물을 내게 쏟아요. 꼭 잡은 두 손을 놓치지 말아요. 우리의 사랑 열리지. 꼭 잡은 두 손을 놓치지 말아요. 우리의 사랑 열리지.
네, 안지완 씨의 무대였습니다. 장민호의 연리지 들으셨습니다.